안녕하세요. 풀 만든 이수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살시도 두 시간 전 담배피는 영상을 연출한 권지윤입니다. 네, 음, 그 자살시도 두 시간 전 담배피는 영상이라는 영화는 이 영화하고 동명의 어, 유튜브 영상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 어떤 한 청년이, 그 청년이 누구인지는 <laughs> 스포일러라서 말을 못하는데, 어, 어떤 한 청년이 유튜브에 그런 제목의 영상을 올렸고, 어, 그 영상이 상당히 알고리즘을 타서 이백삼십만 뷰 정도 가까이 기록을 했고 댓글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거기에 댓글 내용들 중에 어, 정말 다양한 반응들이 있더라고요. 어, 어떤 대부분의 댓글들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런 댓글들이 많았고요. 어, 사실 자살 시도 두 시간 전이니까 이 사람이 진짜 어떻게 됐는지 돌아가셨는지 뭐 그런 건 모르는 상황인데도 그런 댓글이 가장 많았고, 어, 그 외에는 뭐 이제 내가 아는 사람인데 이런 약간 사칭 댓글도 있고, 그리고 성희롱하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 영상에 나온 청년이 여성이었고, 어, 그 배경이 모텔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성희롱 댓글도 굉장히 많았고, 그 이 굉장히 다양한 반응들이 하나의 영상에서 그것도 많은 양으로 나온 게 좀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댓글들로부터 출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굉장히 그 모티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그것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네. 네. 네.
보통 이제 그게 다들 재밌다고 생각은 해서 그만큼 조회수도 많고 관심도 가질 법한데 그것을 또 다큐로 만들어야 되겠다.
네. 음. 네.
그 이후의 과정이 굉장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 다음 취한 그 행동은 무엇이었나요?
음. 음, 네. 네. 어, 그 다음에는 우선은 시작을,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이 영상에서 단순하게 출발한 거라서, 어, 이 나쁜 자식들을 좀 혼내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음,
사실은 그 악플러들 성희롱 댓글을 단 그런 사람들을 혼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강했고, 그래서 어, 이, 근데 유튜브는 댓글 같은 거는 고소가 잘 안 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진짜로 안 될까? 사실 이 영상 말고 또, 어, 상당히 유튜브에서 그런, 음, 인권 침해적인 거에 대해서 가이다, 가이드라인이 없다라는 문제의식이 있었고, 어, 이거 한번 고소해보자, 이 사람들. 어, 고소할 수 있을까? 이렇게 전개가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원래는 단편으로 계획을 했었고, 이 영상에 달린 악플러들을 추적하는 그런 고소기였어요.
음, 아,
네, 그렇게 시작했는데 사실 완성된 작품은 그렇게 완성되진 않았어요.
음,
그거는 정말로 어떤 발단으로 쓰였고, 어, 그 뒤에는 음, 사실 악플이라는 것 자체도 뭔가 이게 성희롱이고 악플이라는 게 주라기보다는 이 사람들이 왜 악플을 달 수 있을까, 이렇게나 심하게에 초점을 뒀던 것 같아요.
음, 아, 예, 예.
네, 그래서 왜 그럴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단순하게 이 사람이 죽은 사람이던가 세상에 없는 사람이어서일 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더 편하게 마음을 먹을 수 있는 게 악플을 달려고 죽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도 있을 수 있고, 혹은 어, 죽지 않고 살아있다고 하더라도 어, 자살 시도 전이라는 상황에 놓인 사람은 굉장히 취약한 상태라는 판단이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그들에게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어, 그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자살이 가장 중요한 거고, 음, 또 그냥 자살이 아니라 자살 시도라는 것도 중요한 지점이었던 것 같아요, 영화에서. 어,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자살을 키워드로 잡고 가니까 어떤 좀 흔한 그런 티비 프로그램, 그 시사교양 프로그램에서처럼 어, 누군가의 자살을 하신 분의 어떤 유가족을 만나야 되나?
음,
막 이런 생각들도 했었는데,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게 아니라는 생각이 점점 들었고, 자살 시도인 게 중요하고, 그래서 자살 시도 생존자인 게 중요하다로 초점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생존 후의 목소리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아, 지금 본인이 이제 생각이 또 편집한 이후에도 또 이렇게 변하고 마음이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생각이었다가 어떻게 생각이 조금 달라지기도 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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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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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말한 부분인데요, 사실.
네.
음, 좀 더 직관적으로 말하면은 이 영화를 보고 나면은 아마도 관객분들은 이제 자살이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인 음, 사회적 죽음이라는 거를 생각을 하고 느끼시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그런 식으로 영화를 만든 것 같고. 근데 그것도 정말 맞고 중요한 얘기지만, 음, 사실 가해자이면서 자살자인 사람들도 엄청 많잖아요. 음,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고, 음, 그러니까 사실 자살자의 특징은 뭐 피해자성이나 가해자성이 아니라 그냥 환자라는 거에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가해자였어도 치료를 받고 죽지 않고 벌을 받았어야 되는 거고, 피해자라면 더더욱 그런 생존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환경으로 피해 이후에라도 투입될 수 있어야 됐던 건데 그게 안 된 거고, 음, 네.
음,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음.
최근에 그런 죽음을 겪으면서 주변에서.
지금 이제 그 약간 그것이 성폭력이라든지에 더 특화된 자살 시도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근데 사실 출연자들이, 자살 생존자인 출연자들이 몇 나오는데, 어, 그 출연자들이 자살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영화 안에서 밝히진 않고 있어요.
아, 예.
일부러 그런 것도 있고요.
음, 네. 그 이 다큐멘터리 이걸 굳이 힘들게 감독님께서 영화로 또 굳이 만들려고 했던 이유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음.
영화가.
음, 일단 처음에는 저도, 저도 자살 시도를 했던 경험이 있고 생존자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그때 다큐 시작할 때도 굉장히 안 좋은 상태였어요.
음,
사실 뭔가 일을 벌리면 안 되는 <laughs> 상태였다고 지금 와서 생각하면 그렇게 보이는데, 어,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되게 살고 싶어서 이거를 <laughs> 찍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너무 추상적인 답변이지만, 어, 그때는 진짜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이거, 그리고 자살에 대한, 자살하고 싶어하는 내가 자살에 대한 이야기를, 다큐를 찍으니까 유의미한 이야기를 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 자, 내 자살하고 싶었는 내가 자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영화를 찍으면 자살을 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음,
<laughs> 네, 그런 게 있었고, 이제 하면서 힘들어질 때, 편집할 때 제일 힘들었거든요, 사실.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또 이제 아까 말했던 주변에 가까운 분이 자살하셨는데, 그분은 그분이 가해자셨고, 어, 그래서 막 장례식장에서도 욕하는 사람밖에 없었거든요.
음,
그 사람의 선택에 대해서 음, 매도하고 좀 비겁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아, 물론 그것도 맞다고 생각하고, 근데 저는 가까운 사람이라서라기보단 그 다큐를 찍었기 때문에, 어, 우선은 그 사람이
음,
왜 제때 치료를 받을 수, 받을 수 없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된다는 마음이 좀 생, 있었어요.
음, 음.
그런, 또 거기서 뭔가 동력을 얻어서 어떻게든 완성을 했던 것 같아요.
작품을, 영화를 보고 관객들이 어떻게, 어, 어떤 걸 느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을까요?
네. 네. 음. 음, 음. 이거를 질문 받고 생각해봤는데 되게 그 자살 예방 홍보 문구 같은 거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도 말하자면은 이 영화를 보고 음, 그냥 주변에 좀 눈에 튀는 애 있지 않았나 하고 상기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좀 걔 좀 요즘 모임에 안 나오지 않았나? 혹은 뭐 걔 좀 요즘 막 과제도 안 내고 뭐 그러지 않았나? 이런 사람 한 명쯤 떠올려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글쎄요, 지금 이제 뭐 미디어에서 그 제 영화 보면 처음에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완전히 범죄자로, 뭐 마약 범죄자로 막 소개가 되잖아요. 이 대마초와 관련된 사람들이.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이 대마초 사용자는 뭔가 굉장히 이렇게 독특하고 이상한 사람들일 것 같다라는 선입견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대마초 사용자는 아니에요. 어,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 영화를 보고 나면 좀 인식이 바뀌게 될 것 같고, 이런 영화가 만들어진 거져서 약간 숨어 지내는 그런 분들이 와서 영화를 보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그리고 반대로 어, 이렇게 뭔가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바라봤던 사람들, 그런데 대마초에 대해서 약간의 관심이, 그러니까 호기심이 있던 그런 분들도 와서 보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분들에게도 조금 더 이거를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비단 대마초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대마초는 하나의 사례일 뿐이죠. 왜 우리가 국가나 사회에서 이렇게 규정해 놓은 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별 의구심 없이 그냥 그거에 그냥 순응하면서 <laughs> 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 그냥 이렇게 무관심하거나 무지한 채로 이거를 그냥 함부로 얘기해도 되는 걸까? 혹은 그걸 대마와 관련된 사람들, 미디어에서 너무나 그냥 어떤 범죄자, <laughs> 법을 어기는 사람들, 불법 존재들에 대해서 이렇게 그냥 우리가 막 비난해도 되는 걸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예, 그런 게 일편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대마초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된다는 생각이 먼저셨던 건가요?
제가 이제 대마초에 대한 다큐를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뭐 이제 책도 읽고 이런저런 사람 만나서 취재도 하고 하는 과정에 초창기에 이분을 이제 소개를 받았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그 어떤 단체 속에서 뭐 무슨 협회 대표를 맡고 있기도 했고, 그래서 또 그분이 이제 경험자이기도 하고 마침 그 당시 의사여서 병원, 어, 그래서 뭐 아픈 사람들, 뭐 암 환자라든지 뭐 파킨슨이라든지 여러 그 아픈 사람들에게 그것을 무료 나눔을 하기도 하면서 임상적인 나름대로 연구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아,
그래서 근데 처음 만나고 나서 몇 달 뒤에 이분이 잡혀갔다.
네. 감옥에
<laughs> 그래서 굉장히 그것도 중요한 그 어떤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선생님도 그 씨 뿌릴 때부터 촬영을 쭉 시작을 해서 씨를 뿌리고 키우고 뭐 수확을 해서 뭐 그런 과정들을 쭉 이제 담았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laughs> 이거 관-, 이거 대마에 대해서 경험이 있거나 감옥에 갔다 왔거나 뭐 또 대마를 활용해서 뭘 뭐 집을 짓고 싶어 하는 사람이거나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인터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마가 관련된 것들이 여러 뭐 예를 들어서 아픈 사람한테는 이게 좋은 약이 되기도 하고 생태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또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금지되고 금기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너무나 하고 싶은 <laughs> 얘기들이 많은데 이 한편에서는 뭔가 이렇게 집중을 해야 되니까 그 과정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로 이렇게 집중을 할 것인가가.
작품 이제 촬영 진행하시면서 그 긴 시간 동안 어, 에피소드라고 할까, 그 그래도 어 이거다 하는 순간이 있으셨나요?
촬영본을 다시 보면서 이렇게 그걸 선택을 하다 보니까 그 촬영할 때 마음이나 그런 것들이 좀 담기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대마라는 풀을, 잎, 대마 잎 이런 거를 책에서만 뭐 사진으로 이렇게 보기만 하다가 직접 처음 봤을 때 굉장히 감격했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가서 본 게 안동에 대마를 수확하기 직전에 안동의 어느 밭에 가서 그분, 그 농부님하고 미리 연락을 하고 그거를 좀 대마를 좀 찍고 싶다. 그래서 가서 처음 봤는데 밤새도록 밤에 출발해서 운전을 같이 다른 친구랑 촬영 같이 하는 친구랑 같이 가서 새벽에 도착해서 막 여명이 이렇게 올라올 때 그 밭에 딱 가서 그걸 본, 봤을 때 밭에 간, 가까이 간 순간 그 향과 그 대마 잎의 그 푸르름과 막 너무 감격스러운 것 같아요.
네. 아. 음.
그래서 밤새도록 운전하고 가서 그 피곤함이 싹 이렇게 사라지는 듯한.
음.
<laughs> 그때 근데 그 장면이 역시나 마지막에 결국 돌고 돌아서 프롤로그의 그 이미지가 좀 편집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게 또 저로서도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 처음 봤을 때 어떤 감격과 그게 결국은 또 영화에 이렇게 쓰이는구나.
음.